선생님,
하나는 버터 안 뿌려주는.
아, 안 뿌린 걸로. 감자튀김도 줄게. 기다려봐.
우와, 맛있겠다.
오늘 어떤 메뉴를 준비하셨나요?
오늘 저희 청년다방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인 불향차돌 떡볶이와 순대가 올라간 순대 떡볶이, 치킨이 올라간 치킨 떡볶이 세 가지 준비했고요. 버터갈릭 감자튀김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보육원 친구들이 같이 즐겁게 좋은 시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 매운 거일 것 같아. 불향 차돌이래.
우와, 맛있겠다.
차돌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떡볶이 골라요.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차돌 떡볶이는 좋아하는데 조금 맵지만 맛있어요.
감자튀김이랑 치킨이랑 떡볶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요.
저희 청년다방은 떡볶이 브랜드 중에서도 토핑이 정말 다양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아이들이 직접 저는 순대 떡볶이요, 저는 차돌 떡볶이요 이렇게 말을 해주는데 단순한 배식을 넘어서 아이들에게 즐거운 경험을 선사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험이 정말 아이들에게도 저희 청년다방에게도 정말 뜻깊은 행사가 된 것 같습니다.